이번 시간은 신문으로 알아보는 신문브리핑 시간입니다. 전북 지역 오늘의 주요 신문기사 화면으로 보시죠. 먼저 전북일보 주요 소식입니다. 사회면 기사인데요. 고창에서 산책 나온 40대 부부를 물어 다치게 한 맹견 주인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다고 합니다. 경찰이 반려견을 통제하지 못한 주인에게 매우 이례적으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법원은 도주 우려가 없고 합의 노력이 있다고 판단해 기각 결정을 내렸는데요. 반려견과 산책 나갈 땐 목줄과 입마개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이번에도 사회면 기사입니다. 전주시가 원도심을 대상으로 첨단 정보통신기술을 접목한 스마트시티 구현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스마트시티는 도시의 핵심 기능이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ICT 기술을 활용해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최첨단 도시를 말하는데요. 이미 전 세계에서 관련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는 만큼 이번 전주 원도심 스마트시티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면 소식입니다. 보통 정기예금과 적금만을 가입하고 있는 도민들이 많은데요. 요즘 예금 금리가 떨어지고 물가는 크게 올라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상황이라고 합니다. 평균 수명 증가에 따른 트렌드 변화로 새로운 재무적인 계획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투자 상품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노후 준비하셔야겠습니다.